시험을 위해서 영어 공부를 해야 되는 학생분들도 그렇고요. 오랫동안 영어를 놨다가 다시 오랜만에 영어 공부 시작해봐야지 라고 마음을 먹은 분들도 그렇고요. 자, 영어 공부를 시작한다 라고 하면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이 문법책을 사는 겁니다. 사실 요즘은 영어 공부할 수 있는 방법들이 너무나 다양하거든요. 사실 그 방법이 너무나 다양해서 도대체 뭐 어떻게 영어를 공부해야 되는 거야가 헷갈릴 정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영어 공부는 즉 문법 공부다라고 여전히 생각을 하세요. 우리가 중학교에서 그리고 고등학교에서 영어를 공부했었던 습관이 지금도 우리 몸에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뭐 문법을 공부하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찬성합니다. 제 경험을 통해서 뭐 말씀드리자면 원어민들도 고등학생 돼서도 계속해서 본인들의 모국어죠, 영어의 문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더라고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외국어로서 영어를 배우는 사람이지만서도 어쨌거나 그 영어의 규칙인 문법을 알아주는 것이, 그렇죠? 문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주는 것이 갖고 있는 장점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자, 이 문법을 공부함에 있어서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저지르는 그런 공통적인 실수들이 존재한다는 거죠. 이 실수들만 우리가 잘 피해갈 수 있으면 공부하는 시간 자체를 훨씬 단축시킬 수 있고요. 영어 공부를 훨씬 더 재밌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효과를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우리가 영어 문법을 공부할 때 많이 저지르는 세 가지 실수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실수들을 어떻게 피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첫 번째로 이야기 드리고 싶은 내용은 바로 이거예요. 우리는요, 영어를 잘하고 싶은 거지 영어 문법을 잘하고 싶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요, 영어 문법 자체의 지식을 쌓는 데에 굉장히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막 이렇게 쏟으세요. 근데 실제로 그 지식을 가지고 내가 정말로 영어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고민이나 뭔가 그런 노력을 하지는 않으시는 경우들을 제가 많이 보게 된다는 거죠. 이것도 아마 그 예전에 시험 보던 그런 습관이 몸에 남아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누가 나한테 와가지고 야, to부정사의 세 가지 용법들 설명해봐, 뭐 이런 식의 질문을 할까봐 뭐 그런 생각을 하셔서 그런 건지, 영어 문법을 설명하는 데 사용되는 용어에 말하자면 집착하게 되고요. 그걸 우리나라 말로 설명하는 데 집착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걸 내가 외웠는지 집착하게 되고요. 이 집착을 하게 되는데 그 집착이 사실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영어를 잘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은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내용으로 돌아왔을 때, 자, 보세요. to부정사의 용법이 세 가지가 무엇이 있는지를 우리나라 말로 딱딱딱 설명하는 거, 저 같은 강사들에게는 필요한 능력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그냥 영어를 잘하고 싶은 사람에게는요, 굳이 그거를 우리나라 말로 차근차근 뭐 딱 정리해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능력까지는 필요가 없어요. 단지 그냥 to부정사가 사용된 문장을 내가 놓고 봤을 때 그걸 읽어서 해석할 수 있는지, 또는 그걸 활용해서 내가 문장을 말할 수 있는지, 이게 오히려 더 중요한 거잖아요. 다시 한번 강조를 하자면, 자, 우리의 문법 실력이 내 영어 실력으로 곧장 그렇게 연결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런 분들 주위에 없으세요? 문법 실력은 되게 좋으세요. 막 이제 많이 아는 거죠. 그래서 시험은 잘 보는데 실제로 원어민 앞에 가가지고는 한마디도 말하지 못하는 그런 분들 아마 찾아보면 주위에 이렇게 계실 거란 말이에요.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그런 분들 중에 굉장히나 많은 분들이 실제로 그래서 어떻게 공부하세요? 제가 질문을 해보면요, 문법 책만 가지고 공부를 하십니다. 문법이라는 것은 영어라는 언어가 사용이 되는 규칙을 정리해 준 거죠. 규칙을 배우는 거 좋아요. 내가 축구를 하고 싶으면 축구의 규칙을 알아야죠. 그럼 규칙만 알면 내가 굉장히 훌륭한 축구 선수가 될 수 있냐 하면 그건 아니잖아요. 규칙은 규칙대로 알되 내가 축구를 잘하기 위해서는 뭐 체력도 필요할 거고 공도 잘 차야 될 거고 뭐 전술도 이해해야 될 거고 뭐 필요한 게 많지 않겠습니까? 자, 이런 연관관계를 여러분들이 영어를 공부할 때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우리가 문법을 공부하는 것은 그래서 우리가 문법에 대한 전문가 또는 박사가 되기 위해서가 아닌 거예요. 문법을 통해서 문장들을 더 잘 이해하고 내가 또 말하고 싶은, 쓰고 싶은 문장들을 올바르게 쓰고 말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고자 하기 위한 것이니까 이 관점, 자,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 자, 영어 문법을 공부하실 때 많은 분들이 저지르시는 실수 중에 하나가요. 자, 문법책을 사러 갑니다. 그리고 뭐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다 하나하나 살펴보신 다음에 가장 두꺼운 책을 사신다는 거예요. 뭔가 설명도 많고 내용도 많고, 와, 그래서 내가 이 책을 한 권 다 읽으면 영어 문법을 정말 다 알 수 있는 건가? 요런 생각을 하시면서 가장 두껍고 가장 그냥 글씨 작은 그런 책을 이제 사시는 분들이 많다는 건데, 다시 한번, 자, 첫 번째 포인트랑 연결지어서 말하자면 우리가 문법을 공부하는 이유는 우리가 문법 박사가 되고자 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문법을 공부하는 것 자체가요, 그 문법책을 한 권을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다 외워야 되고 그런 개념 자체가 아닌 거예요. 특히나 혼자서 내가 영문법을 공부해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공부 방법은요, 먼저는 자, 가장 쉬운 영문법 책을 한 권 고르세요. 야, 내가 이걸 읽는다 그래가지고 뭐 영문법 뭐 해결이 되겠어? 싶을 정도로 정말 기본 개념만 다뤄주는 그런 책을 한 권 골라보시고요. 그래서 그걸 읽으세요. 그걸 쭉 읽으면서 마치 소설책 보면서 쭉 읽으시면서 기본적으로 영어 문법이 아, 이런 거구나, 뭐 말하자면 큰 그림, 아, 그래 그래, 뭐 동명사라는 것도 있고 가정법이라는 것도 있고 뭐 그런 거야. 요런 큰 그림만 먼저 머릿속에 넣어주시고, 그리고 나서는 자, 원서도 좋고요, 미드도 좋고요, 영화도 좋고요, 아니면 유튜브도 좋습니다. 그냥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매체를 하나 골라서 그냥 쉬운 영어부터 접해 나가면서 궁금증이 생기면 아, 그래 그래, 이거 근데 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지?
아하, 요거 이제 보니까 뭐 이렇게 뒤에 ing 붙어 있네. 그럼 이거 아, 옛날에 내가 어디서 본 것 같았는데 그거 뭐 동명사라 그랬었나? 요런 식으로 자, 궁금한 게 생기면 그때 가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두꺼운 책을 찾아보시면서 동명사에 대해서 골라서 공부를 해주시는 그런 방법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쉬운 문법책을 통해서 큰 그림을 먼저 머릿속에 그려놓고 그리고는 실제로 영어를 접하면서 궁금한 게 나오면 그것을 이제 조금 더 두꺼운 책에서 가서 참고서처럼 얘를 활용해서 약간 사전처럼, 그쵸? 모르는 거 찾아보면서 공부를 해보시라는 거죠. 우리 단어 모르면 사전 찾아보잖아요. 문장의 문법을 모르면 그러면 그때 찾아보는 게 바로 문법 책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두꺼운 문법책을 첫 번째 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나는 한 장 한 장 다 공부할 거야. 그 마음가짐을 가지고 문법책을 공부하다 보니까 영어가 어렵게 느껴지는 거고, 근데 당장 내 실력이 느는지는 모르겠고, 그리고 또 그렇게 공부하면 다 머릿속에 들어가지도 않거든요. 그러니까 또 앞으로 돌아가면 아, 또 기억이 안 나네. 그럼 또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건가 스트레스 받고, 이게 악순환이 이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제가 지금 방금 추천드린 그 방법도 뭐 완벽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 어느 정도까지 깊이 알아놔야 그럼 내가 그 어떤 큰 그림을 머릿속에 정리했다고 할 수 있는 건가? 아니면은 내가 뭐 원서를 읽으면서 모르는 문장이 나왔는데 난 여전히나 이 문장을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문법책에 어디를 참고하면 되는지 감을 못 잡을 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맞아요. 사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궁금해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불안해하실 수도 있고요. 100% 그거에 대해서 저는 동의를 하고, 그리고 나중에 또 시간을 내서 내가 모르는 문장이 나왔을 때 이걸 문법책을 통해서 어떻게 찾아보면 되는지 그런 내용도 또 다뤄보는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 전에 지금 제가 당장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포인트는 아까 말씀드렸던 뭐 1번 포인트와 역시나 비슷한 맥락이기는 한데, 영어 문법 책 자체가 우리의 주 교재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설명드렸죠. 그냥 그 영어 문법 책만 가지고 영어를 공부하는 건요, 아, 비효율적이고 재미없고 힘들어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잘하게 되는 거는 영어가 아니라 영어 문법이라니까요. 잘하게나 되면. 근데 이제 우리가 잘하고 싶은 거는 영문법이 아니라 영어잖아요. 그러니까 요 영어 문법에 관련된 책은요, 주 교재가 돼서는 안 되고 결국은 부교재, 내가 원서가 됐든 미드가 됐든 영화가 됐든 그런 것들을 내 주 교재로 삼고 그 와중에서 모르는 것들을 내가 여기 와서 찾아보는 그런 참고서적 정도로서 영문법 책을 활용해 주는 게 가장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문법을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또 궁금해하실 거예요. 아, 그래서 뭐 무슨 책을 가지고 공부하면 좋은데? 라고 아마들 <laughs> 지금 막 댓글 쓰려고 준비하고 계실 것 같은데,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문법책들 정말 많지만 그래도 제가 정말 학생으로서 사용했었던 문법책 중에서 그래도 얘는 나한테 상당히 부담이 없었어 라고 생각되는 책, 이 책만 한 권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그게 뭐냐면, 자, 세상에서 가장 쉬운 영문법이라는 책이었습니다. 사실 그 내용이요, 너무 허술하다면 허술하게 보여요. 이 영문법 책을 한 권 떼면은 그럼 내가 영어 영문법에 대해서 다 알게 되는 겁니까? 아니요, 전혀 그런 건 아닌데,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아 그래, 영어 문법에는 이런 것들이 있구나, 큰 그림을 이제 우리가 머릿속에 정리를 해놓고, 그래서 나중에 원서를 보면서 영화를 보면서 미드를 보면서 뭔가 모르는 게 생겼을 때 아 이게 뭔가 그거랑 연결된 것 같아, 그러면은 이 부분 내가 두꺼운 문법책에서 찾아보면 되겠다 정도의 가이드를 해줄 정도로는 자 충분합니다. 제가 실제로 중학생 때 그리고 뉴질랜드 유학 가서도 초반에 많이 좀 참고했던 그런 서적이니까요. 아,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자 바로 이겁니다. 문법 공부에는요 끝이 있어요. 단어는 뭐 사실 매일마다 새로이 생겨나는 단어들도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뭐 만들어진 단어만 해도 50만 단어, 60만 단어라고 하니까 계속해서 공부해도 또 모르는 단어가 있을 수도 있고 내가 저것도 외워줘야 되겠네 이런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문법이란 건요, 공부하다 보면 어느 정도 아 이거면 된 것 같아 라는 수준에 도달하게 됩니다. 결국 그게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요, 자, 이 문법 공부라는 거, 내가 영어를 공부하는 그 내내 가지고 계속 해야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내가 알고 있는 문법적인 사항에 대해서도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고 조금 더 뭐 깊이 공부하고 싶고, 그러면 다시 문법책 펴서 연구하고 공부하고 뭐 이런 것들, 그쵸? 뭐 그런 식으로 따지자면은 공부란 게 끝이 없겠습니다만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자 이거 영문법책 내가 한 권 뗐으니까 그 다음 책도 떼고, 그러니까 뭔가 양떼기라 그러나요? 뭐 책떼기라 그러나요? 이 책 떼고 저 책 떼고 내가 문법책은 한 10권 정도는 떼야 그래도 문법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건데, 저처럼 뭔가 영어를 가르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굳이 그럴 필요 없고, 그냥 어느 정도의 영문법 지식이 쌓이면요, 그럼 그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활용해서 문장을 읽고 말할 수 있는지 거기에 집중하는 것이 전반적인 우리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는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 제가 앞에서도 얘기한 거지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한 번만 더 강조할게요. 우리의 문법 실력이 우리의 영어 실력과 100% 일치하는 거는 아닙니다. 문법 실력이 뭐 100점 만점에 70점, 80점 정도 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얼마나 많이 영어를 접했는지, 그쵸? 그래서 내가 적게 알더라도 알고 있는 어쨌거나 그 문법을 어떻게 활용해서 또 문장을 만들 수 있는지 등등이 훨씬 중요해지는 단계가 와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문법책만 파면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자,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점 꼭 기억을 해주세요. 개인적으로 문법을 열심히 공부해서 결국 영어 실력을 많이 향상시켰던 사람이기도 하고요, 학생으로서. 그리고 그런 맥락 때문에 저는 지금 뭐 가르침에 있어서도 문법 가르쳐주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문법 공부가 영어 공부에 정말 100% 일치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 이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맥락에서 자, 사실 이 주제에 대해서 저도 더 하고 싶은 얘기들이 많지만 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법 공부에 관련해서요. 자, 궁금한 것들 계시면 언제나 댓글 적어서 저에게 질문 주시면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See you soon!